아, 여름이라니.
깜짝이야.
이 살들 어떡해.
이거를 오늘 하루에 다 먹어야 된다는 말이지? 너 이거 진짜 다 먹으려고?
그래야 체지방이 빠진대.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배가 터져버릴 것 같아. 못 먹겠어. 이거 다 먹어야 된다는 거지?
다이어트 포기할까?
Nope.
나도 먹어야지. 어? 넌 뭐 마셔? 나? 보이차.
너도 살 빼려고? <laughs> 너도 서른네 잔 마시려고?
응? 무슨 소리야. atomy 슬림바디 보이차는 이거 한 포만 먹으면 된대.
말도 안 돼. 그럼 내가 마신 건?
우리 함께 알아볼래? 그래. 네, 맞습니다. atomy 슬림바디 보이차는 하루 한 포가 일반 보이차 서른네 잔과 같습니다. atomy 슬림바디 보이차는 중국 운남성의 대엽종 차나무의 잎을 미생물에 의해 발효하고 제조했습니다. 일반 저희가 드시는 보이차는 건강식품이 표기되어 있는 제품이 흔치 않습니다. 하지만 atomy 슬림바디 보이차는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걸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atomy 보이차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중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atomy 보이차는 왜 한 포만 먹으면 될까요? 그건 바로 한 포의 갈산 함량이 삼십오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갈산이란 체지방 감소의 핵심 성분이 바로 갈산입니다. atomy 보이차는 보이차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을 했는데요. 그 결과 체지방 감소와 비엠아이 감소를 확인했고요. 복부 내장지방과 피하 지방 감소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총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 감소를 확인했고 좋은 콜레스테롤 증가를 확인했습니다. atomy 슬림바디 보이차는 백 퍼센트 보이차 추출물입니다. atomy 슬림바디 보이차는 건강식품이잖아요. 다이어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과 혈관 건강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네, 이제는 보이차 먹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쉽게 먹는 방법은 atomy 심층수와 atomy 보이차를 함께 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드실 때 따뜻한 물과 함께 보이차를 희석해서 드시는 것도 추천합니다.